피부만 달라져도 외모에 자신감이 생기고 미모가 한층 더 돋보이기 마련이죠. 좋은 피부를 가지고 싶은 건 우리 모두의 마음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그거 아시죠? 좋은 피부는 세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그래서 준비한 제품, 로제티의 천연 한방 미인 비누입니다. 편백나무 향처럼 건강한 향인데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느껴져요. 성분을 보면 감초, 율피, 자운고부터 시작해서
비타민 나무 열매, 아카시아 콜라겐, 누룩분말
등등등. 보통 비누에는 비누를 무르지 않게 해주는 경화제가 들어가는데 그조차도 안 들어갔어요. 이 무른감이 그 증거입니다. 그럼 제가 직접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운하고 이게 노폐물이 함께 제거돼서 그런지 피부결이 정돈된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보습 효과가 있어서 세안 후에도 당기지 않아요. 한방 성분으로 시작하는 활력 가득 광채 피부. 천연 한방 미인 비누.